X로 바뀌었지. 스페이스 X부터 해가지고 X로 했는데 X가 느낌이 나쁘잖아. X가 왜 기분이 나쁜가 봐봐. 어, 우리가 뭘 void 시킬 때, 지워버릴 때에 X를 하잖아. X를 할 때의 그 마음은 어, 뭔가 부정적인 맛이 있다. 부정적인 냄새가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트위터가 그게 얼마나 평화적인 상징이었어. 그 새 트윗 트윗 하는 게 우리는 말할 자유가 있어. 이런 거였는데 마음대로 울 자유도 있고 뭐 이런 거였는데 그거를 니네들 마음대로 못해 하고 X를 쳐주는 거잖아. 내 왕국에 들어와서는 내 식으로 해 이거잖아. 일론 머스크가 자기의 왕국을 세우는데 트위터 언론사가 하나 필요하다 그랬지. 언론 그걸 꼭 접수할 것이다 그랬잖아. 에스엔에스에서 경쟁을 하면은 무슨 경쟁을 하는 거야? 누구의 왕국을 크게 만드느냐, 누구의 노예가 많은가. 그거를 보면 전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잖아. 이제 나라의 경계가 뭐 대한민국, 미국, 무슨 북한 이런 경계는 이제 점점 사라질 것이다. 앞으로의 세대에서는. 그리고는 커다란 아이티 왕국들이 각자의 나라를 세워서 거기에서 새로운 그 경계선이 생기는 거거든. 근데 그 경계선은 결국은 무엇으로 만들어지는가? 그거는 satellite로 어떻게 인터넷으로 통제할 수 있는가에 누가 더 많은 팔로워들을 갖고 있는가. 팔로워들이라는 게 결국은 말이 되게 좋지가 않잖아. 추종자들이라는 소리야, 말하자면. 그런 식의 새로운 인터넷 세상에 국가를 만드는 데에 필요한 국민이 아니라 노예야. 그래서 옛날에 그저 나라가 내보내면 목숨을 걸고 보병으로 앞장서서 창바지, 총알바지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현대판으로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게 가짜뉴스, 댓글 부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도 윤석열이 지금 언론 장악을 해가면서 자기의 새로운 그 왕국을 만들려고 그렇게 나가는 거하고 똑같은 기조거든. 근데 그것이 그렇게 자기네들이 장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제대로 된 이용자, 제대로 된 유저들이지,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은 딛고 넘어선다니까. 그 본래에 제공하는 사람보다도 더 앞서 나가는 그런 힘으로, 그게 맹점이라 그럴까? 자기네가 키워서 잡아먹히는 거야. 키워놓은 유저들한테 오히려 잡아먹히게 돼.
왜냐? 새로운 시대들은 무상 제공을 받으면서 그 안에서 또 진화를 하거든. 그러려니까 그 제공자로서 계속 그들을 통제하려면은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 근데 그 유저들은 자생적으로 스스로 진화되면서 마구잡이로 어느 쪽으로 어떻게 진화돼서 클지 몰라. 그거를 통제할 능력이 아주 제한적이다. 그래서 다 안 하고는 안 되지. 시도는 해야지. 그렇게라도 해서 자기네들의 왕국을 건설하려고 애는 써야지. 그렇지만 쉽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만만한 인류는 아니야. 역사를 봐봐. 무너질 때도 있었고 전쟁에 그리고 전염병에 완전히 인류가 다 사라지는가 하면 그러고도 멋들어지게 이십일 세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래라. 그래봤자 결국은 부처님 손바닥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국은 조물주가 만들어낸 이 세상은 그들의 왕국을 만들어준 게 아니다. 대다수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만들어준 것이다. 거기에 틈새를 파고들고 자기네들이 조물주와 거듭나게 뭔가 거기에서 큰 힘을 차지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그렇게 쉽게 허용이 안 돼. 그게 그렇게 쉽게 허용이 되는 거였으면 이렇게 인류사가 이렇게 오랫동안 그나마도 이만큼 건전하게 내려오지는 못하지. 건전하다고 말하는 게 웃긴다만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다는 이것 정도가 건전하다고 나는 또 착각하고 있는 거겠지. 모르는 세상이 많은데도 불구하고.